안녕하세요, 멘탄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구독자 사십 명이 됐습니다. 감사하고요. 그래서 구독자 사십 기념으로 요괴 메달 제로 네, 한번 사봤습니다. 이마트타운에서 만 이천 원에 샀고요. 이것 보면 허전하죠? 네, 허전해서 짜잔, 요괴 워치 제로 타입도 드리려고 했네요. 네, 두께가 그러고 했는데 오늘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환송이랑 패턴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. 어... 어, 사십 명 특집으로, 예, 한번 사봤습니다. 이거랑 저거 제로십 가격이 사만 이천 원, 아니, 사만 칠천 원이고요. 이거 원래 이마트타운에서 바로 영상을 찍었는데, 어, 영, 또, 영상이 날라가, 메달, 그, 뭐냐, 그 동영상이 날라, 삭제돼가지고, 예, 또 하나 찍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맞아. 삭제돼가지고, 다시, 다시 찍고 있습니다. 다시 찍고 있고요. 자, 한번 볼까요? 요괴 워치 제로 타입 대응, 디엑스 요괴 워치 대응 안 된다고, D, 어, 전용 메달이죠. 제로 타입. 원래 고전 메달도 살라 했는데, 어, 그냥 이거 살라고 했습니다. Z 메달을 뭐 보자. 뭐, 천이십 종이 있는데, 스페셜이 로보 영감이랑 귤량, 그 다음에 노멀 메달이 막 등등 있고, 스페셜 메달 두 종, 홀로 메달 막 다섯 종. 음, 이렇게 있는데, 어, 한 팬이 요괴 메달이 두 개씩. 근데 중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제 거랑 피슈 거 해가지고, 제 거랑 피슈 거, 제, 제, 제 멤버 피슈 거 해가지고 두 개 샀거든요. 두 개 사가지고, 네. 한, 많이 사는, 네, 이런 팩에 총, 이런 팩이 총 여섯 개 있고요. 거의 두 개씩 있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제트 메달인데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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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, 예, 보도록 할까요? 어, 정품. 네, 첫 번째는 주먹밥 무사고요. 주먹밥 무사. 예, 주먹밥 무사고, 그 다음에 감추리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가마가마 키메달, 만성사자, 어, 온천 도니맨, 태사자, 더위타기, 너해도사, 미스터 무빙 이렇게 나와있고, 그 다음에 주먹밥 무사 아까 보여드렸구나. 비키비키, 일단 미안, 홀랑우산, 태사자, 너희도사, 비키비키 아까 보여드렸죠? 자, 만성사자 보여드렸고, 삼두구렁이, 자, 크게 아니야맨, 자, 온천돈을 보여드렸고, 마지막 귤량 이렇게 있습니다. 총 중복이 좀 많이, 중복은 두 개 사가지고 중복 나왔는데, 어, 이것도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, 예. 어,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다 소환송을 다 할 건데요. 일단 소환송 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무리 채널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